강성진 선수가 이천삼 년생, 강재우 이천 년생이고요. 두 명의 선수가 오늘 경기로서 프로 데뷔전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강성진 선수가 선발 출장합니다.
네.
네.
아, 잘, 잘, 잘 들어왔어요.
자, 한찬희의 좋은 패스가 나왔고요. 오른쪽 측면 쪽으로 열어젖힙니다. 자, 측면 끌고 들어가면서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아, 나상호 열렸어요.
안쪽!
나상호!
어, 걸려 넘어졌습니다만 경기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아, 떠주고 강성진. 잘 잡았어요, 강성진. 짧게 앞쪽으로 볼 그대로 통과가 됐습니다. 기성용이 오른쪽으로 김진야. 자, 주고 다시 띄워줍니다.
아, 잘 들어왔어요.
팔로세비치!
팔로세비치 열렸어요.
팔로세비치 중앙.
팔로세비치!
다시 한번 왼쪽 터치라인 부근.
일단 분명히 좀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전반전 초반에는 성남에프씨가 좀 거칠을 오른쪽을 노려봅니다. 짧게 앞쪽으로 강성진. 자, 볼 세워놓고 등진 상태에서 두 선수 사이 잘 돌아섰습니다. 볼 빼앗기지 않고 찔러주는 패스.
좋아요. 잘 연결됐어요.
오른쪽 박스 라인 쪽에서 다시 볼 따냈습니다. 원터치로 짧게 짧게 썰어 들어. 순도 높은 롱패스 시도를 많이 해볼 필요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 위가 성남이었는데, 자, 올라왔어요.
나상호의 크로스.
잘 올라왔어요.
강성진 선수가 한번 달려 들어가 봐요. 박주영 돌아섰습니다. 박주영이 앞쪽 잘 봤죠?
좋아요.
자, 왼발!
열렸어요.
자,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코너킥으로 연결됐습니다. 강성진 선수였습니다.
지금 기성용과 팔로세비치를 잡. 어우, 잘 열었어요. 좋아요.
강성진 통과했죠. 강성진 슈팅!
강성진 열렸어요. 강성진! 오!
오!
순간적으로 번뜩이는 움직임 속에서 상대 수비를 잘 제쳐놨고요.
네.
여기서도 본인이 좋아하는 왼발 슈팅까지 이어졌는데, 아, 이 슈팅을 들어 오늘 경기에 물러나고 있습니다.
예.
강재우 선수가 프로에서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짧게 깔아차놓습니다. 자, 측면 박스 안쪽 진입을 했습니다.
자, 잘 빠져나왔어요.
밀고 들어갑니다. 자, 슛!
오!
아!
상대 배후 침투에 대한 움직임을 좀 많이 주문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이 선수들을 영입을 했는데 두 경기에서는 아직까지 득점이 없었습니다.
네. 자, 가슴으로 성 선수가 앞쪽으로 우겨넣어주는데요. 자, 중앙에서 끌고 들어가 짧게
백쓰리 한 자리를 섰는데 본인은 본인의 본래 포지션인 공격수로서 경기를 치르고 있고요.
예.
자, 빠졌어요.
몸싸움이 아우!
다른 볼들을 쉽게 오지 못하게끔 전방에 있는 공격수라든가 미드필더가 압박을 잘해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끊겼어요.
예, 중앙 끌고 들어 박용지 짧게 역전 때렸어요.
박용지. 자, 열렸어요.
박스 안쪽 슛!
강재우, 강재우!
머리로 떨궈진 볼 수비가 그대로 처리를 했습니다. 왼쪽 측면인데요. 자, 측면 볼 꺾고 잡고 들어갑니다. 다시 왼쪽 측면 끌고 나옵니다. 앞쪽으로 박용도 많습니다. 다시 뒤쪽. 자, 볼 뽑아내면서 공격 기회 잡고 있죠. 성남에프씨. 폴링 공격으로 이어가는 성남에프씨. 자, 왼쪽에서 자, 등진 상태에서 코너 플래그 부근 수비 두 명이 에워쌌는데요.
예, 훈련을 통해서 공격수들은 기성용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움직임은 계속해서 좀 상대 배후 침투.
다시 볼 끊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차단했어요.
예.
열렸어요.
박용지 이어받고 박용지 찔러주는 패스!
잘 들어왔어요. 이태희, 이태희.
중앙에서 중앙에서 자, 이태희 슈팅까지 갑니다. 자, 볼 흘렸죠. 골문 비어있습니다. 뒤쪽 내주고 자, 슈팅!
자, 살아있어요. 박용진, 박용진!
골대 맞고 볼을 뽑아내서 위협적인 장면을 성남이 여러 차례 끌어내고 있거든요.
지금도 기성용
한찬희 끊었습니다.
볼을 끊었을 때는 성남의 팀이 더 빨리 붙어줄 필요가 있어요.
예, 강재우 선수가 일단 넘어졌고요. 반칙 지적됐습니다. 강재우 선수가 역시 빠지는군요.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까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어줬고 이달빈 감독 역시 이 선수의 어깨를 두드리면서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